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점 J는 삼각형 아이비씨의 내심이다. 자, 요 각이 삼십, 사십사 도, 사십사 도 주었을 때 이 두 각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일단은 여기 사십사 도 주어졌죠. 자, 여기 내심이에요. 이쪽 각을 구해볼게요. 자, 이 관계가 어떠냐면 요 각이 주어졌을 때 이쪽 각 구하는 방법이 이 각을 이로 나눈 다음에 구십 도를 더해주면 이쪽 각이 구해집니다. 자, 이로 나누면 이십이고요. 구십 도 더하면 백십이 도. 요 각이 백십이 도가 돼요. 이렇게 되고요. 또 요 삼각형도 마찬가지로 이 J가 요 삼각형의 내심이기 때문에 똑같이 자, 이 각을 구하고 싶으면 요 각을 자, 이로 나누고 구십 도를 더해주면 돼요. 자, 이걸 이로 나누면 오십육 도가 되고요. 여기에 구십 도를 더해주면 돼요. 그러면은 백사십육 도. 여기가 백사십육 도가 됩니다. 그럼 이 두 각의 합은요, 백팔십에서 요 각만 빼주면 되겠죠. 백사십육만 빼주면 이 두 각의 합이 구해집니다. 백팔십에서 백사십육을 빼주면 돼요. 삼십사. 답은 삼십사 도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